심, 심, 하, 다, 심, 신, 하, 다. 심심하다. 아, 완전 심심해. 아야, 야, 응? 우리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재밌는 거? 글쎄, 뭐가 있지? 어, 왜? TV 볼래? 아니. 어, 왜? 컴퓨터 할래? 아니. 어? 생각난 거야? 아! 뭐야, 아까 뭐 할 게 없냐더니. 할 게 있어 다행이네. 뭐 할 건데? 하야! 나 이거 중고 하려고. 중고? 이거 초록이 형 똑 닮은 그 베개잖아. 맞아? 응? 이거 베개 중고 사이트에 팔 거야. 뭐? 아, 이거 마음대로 하다간 걸릴 것 같은데. 누구 하나 없어졌다 싶으면 안 되는데. 에휴. 여기. 응? 여기 네 베개도 있는데? 안 돼, 이거는 내 거야. 그럼 이거라도 해야지. 그렇네. 우리 옛날에 쓰던 거 있잖아. 이것도 팔아버릴까? 옛날에? 어. 일단 해보자. 당근. 뭐야 그게? 아, 이거 중고, 어? 중고 사이트. 중고 사이트? 응. 피망, 양파, 당근마켓 같이 이렇게 있는 거. 아, 이거. 자, 칩, 칩, 웁, 웁. 완전 새 거입니다. 그니까 가져가세요. 형 사기치면 안 되지. 네? 여기 뱃살 부위 봐. 더러워졌잖아. 어정쩡하고. 그네. 어? 얼굴이 잘생기면 뭐해. 여가 어정쩡하고 더러운데. 지워 당장. 알았어. 전송 버튼 안 눌렀지? 어? 전송 버튼 누르면 어? 아니, 전송되었습니다 라고 문자가 뜨거든. 그럼 취소. 딱 두 번 썼는데 뱃살이 부분이 어정쩡해져가지고 깨재재해졌어요. 그니까 이거를 4만원에 팝니다. 4만원, 4만원 갖고 있는 사람이나 4만원 넘는 최소 6만원, 아니 10만원을 넘게 가진 사람이 있을까? 글쎄, 잘 모르겠는데.
너희들 뭐해? 에! 이거 뭐야? 아, 이거 우리가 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거를 갖고 놀고 있었어. 그래? 내가 잘생긴 건 아나 보네. 근데 뭐 하고 있었어? 응? 아, 저기, 아, 카카오톡. 그래. 우리 형제들 단톡방 만들었잖아. 그래서 아, 응. 카톡 했다 이거지? 아, 알겠어. 뭔가 수상한데. 일단 이거 4만 원에 옮기자. 아, 어. 근데 이거 마음대로 해도 돼? 아, 되지. 이렇게 나중에 뭔 일 난다고 물어보면, 그냥 필요 없는 물건 싹 갖다 팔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라고 단정 짓지만 하면 돼. 아, 올 사람이 올까? 글쎄, 올걸. <clears throat> 아, 나 왜 이렇게 안 와? 응? 지금 3시야, 3시. What time is it now? 3 o'clock이요. 3시인데 왜 이렇게 안 와? 이 사람 거의 중고할 그게 없나 본데? 아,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생각이 있어. 어? 아, 생각이 있으니 이렇게 하지. 생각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당근. 문자 왔다. 뭐라고? 지금 요 앞에 있다는데? 어디? 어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연두색 베개 파시는 분인가요? 네. 얼굴로만 봐면 잘 파줄 수 있는 사람인데 꾀지지한 것까지 믿어줄까나? 왠지 우리 형제들 중 주시마츠랑 닮았단 말이야. 아, 이거 딱 두 번 쓴 거 맞죠? 어? 그대들이 한 번씩 여기 얼굴 댔으니까 두 번 쓴 거 맞죠? 딱 두 번! 예, 맞아요. 오케이, 인증 완료. 그러면 저도 어디 한번 해볼까요? 중고거래 하는 거니까 실제로는 길바닥에 이렇게 누우면 안 돼요. 아, 어우, 어우, 좋다. 뿌용뿌용. 이거 거의 트램펄린 마냥 뛰어도 되겠는데. 이렇게, 어? 호호호호 호호호호. 이렇게 뭐 이렇게 말도 없고 움직이지 않는 정도면 거의 베개야, 베개. 그러네. 우와, 아, 죄송합니다. 너무 좋아서 그만. 그러면 어디까지 가세요? 예? 아니, 물건 사셨으니까 갈 길이 있어야죠. 아, 저요? 요쪽이요. 아, 그럼 제가 바래다 드릴게요. 서로 돕고 살아야죠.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아, 잠깐만요. 네. 주셔야죠. 아, 맞다. 여기 4만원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1, 2, 3, 4만원. Thank you. 감사합니다. 뚜뚜뚜뚜뚜, 아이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절대 주시마차 아님. 노랑이도 아님. 뚜뚜뚜뚜. 아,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우리 게임하자. 오, 콜. 좋아. Of course. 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아, 주변에 뭐 팔 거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려고. 아. 어? 카톡 왔는데? 문자 왔는데? 아, 카톡이든 문자든 뭐 한 번이라도 보자. 예? 아, 왜 그래? 이거 뭐냐? 그니까 말이야. 완전 3번 쓴 베개인데, 야, 이거 네 얼굴 아니냐? 아, 내 얼굴 맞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완전 3번 썼는데 한 번이라고 아주 꾀죄죄해졌습니다. 죄송하지만 이거 7... 응? 돈이 얼마 없는데. 왜 뭔데? 75만원에 팔아도 되겠습니까? 90만원이면 몰라. 80만원이면 몰라. 근데 우리한테 남은 건 4만원이 전부야. 병모옥이라고 할까? 그러다가 병든 내 마음 네가 치료해줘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괜히 우리까지 병날 수도 있으니까 헛짓하지 말고 돌아가자. 이거 팔아도 될까요? 응? 응? 누가 누구한테 판다는 거지? 아, 당연히 우리한테 파는 거겠지. 아, 오히려 좋아. 우리한테 팔면은 더 잘... 야, 밑에 더 있는데? 남에게 팔고 싶습니다. 아, 아는 사람이 좀 있어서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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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하늘이 두 쪽으로 갈라졌다 해도 절대 안돼.
이거 아까 인형 사간 사람 아니야? 맞아. 완전 욕심꾸러기 그 자체야. 생각 중. 오케이, 정했어. 저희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파랑이, 너 왜 이렇게 천재야? 내가 생각해도 천재야. Of course. 저쪽에 주황색 돌멩이 있지? 저기 딱 서 있는다 해도. 오, 나 천재야. 야, 파랑아, 이리 와. 어? 형, 무슨 일이야? 어? 죄송합니다. 이미 70만 원에 팔렸습니다. 그렇게 중고거래를 포기해야 하나? 중고거래를 포기해야 하나? 아니야, 절대 아니야. 희망이 있어. 우리 돈 벌어야지. 맞자. 우리들을, 어? 우리한테 뭐다? 코찔찔이. 돈이 조금밖에 있든 얼마 없든, 아예 빵원이든 돈 벌어야 돼. 응. 이 녀석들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응? 형아, 나 배고파. 아, 가만히 있어봐. 이 녀석들 와야지만 뭐 밥을 먹든 죽을 먹든, 어? 하지. 이러다 죽도 밥도 안 돼. 그럼 라면 끓여 먹자. 라면이 있을까 모르겠네. 근데, 어? 형제들은 얘네는 왜 안 오지? 그니까 늦장 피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더만. 아유, 나도 몰라. 나 옆집 좀 갔다 온다. 어서와, 초록아. 안녕. 라면 있어? 호로록 짭짭 맛있는 라면이 있지요. 아, 그러면 이거 한 번만. 그래. 근데 바로 옆집인데 이건 뭐하러? 냄비째로 갖고 가게? 어. 동생들이랑 형제들이 배고프다 그래서. 네가 동생 챙기는데 뭐 하나 잘하는구나. 그래, 알았어. 잠시 후. 가져왔어. 자. <laughs> 완전 재밌게 딱. 야. 아휴.
초로마츠가 보고 싶다. 우리 꽤 멀리까지 왔잖아. 여기 뭐야? 어? 야, 파랑이. 왜? 네가 제대로 하면 올 수 있댔잖아. 근데 여기 어디야? 일본. 일본을 누가 몰라? 여기 타카오산이야. 헐. 그럼 저 옆에 지리산 가볼래? 지리고 싶냐? 어? 아주 오지고 지리고 싶냐? 오, 어? 그냥 리프트 타고 내려갔다가 집 가는 길 찾아보자. 경찰 아저씨에게 길 묻는 것도 허가받고. 왜냐면 이 시간엔 문 닫을 수 있어. 왜냐면 저녁이야. 밤에 돌아다니면 통금 시간이라고. 중고거래 하다가 우리가 중고거래 당했어. 원래 한국 땅에 있어야 될 우리가 일본 땅에 있잖아. 그러게. 너 옆으로 잠깐만 누워봐. 나도 누워볼게. 이게 우리나라. 동해물과 백두산에 마르고 닳도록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을 찾아가세야. 어? 새? 어디 새 날라다녀? 아이, 어? 야, 왜? 새가 아니고, 어? 야, 짜식아, 왜? 내가 형으로서 한마디 한다. 네가 다 책임져. 어? 어차피 경찰 아저씨한테 중고거래라든 뭐 길을 찾든 뭐 죽되든 밥되든, 어? 빨리 좀 집에 오란 말이야. 어? 저거 초록이 아니야? 여보세요? 헉, 형, 우리 땡 잡았는데? 왜? 이걸로 돈 벌잖아? 어. 그러면 우리 택시 타고 갈 수 있어. 헉, 맞네? 택시나 버스 타고 가자. 근데 이게 뭔지 알고? 제주도나 뭐 동네 바닷가 가면 흔히 있는 돌. <gasps> 어째 초로마츠 모양 돌이 있네. 야, 아까 뭐랬어? 움직이거나 말이 없으면 어? 돌다리나 마찬가지지. 야, 이거 뽑아, 뽑아. 어, 뽑아라. 안 뽑혀. 비켜봐. 힘이 센 내가 해볼게. 아, 그래. 허야! 뜻 뽑았다. 찍어, 찍어.
이거 뭐야? 아 이걸, 아 이거 그거네. 완전 처음 쓰는 거. 근데 우리가 냄새 맡고 핥았잖아. 아이 뭐? 그게 중요해? 팔아서 돈 벌고 택시 타는 게 중요하지. 봐봐. 뭘 봐? 이거 팔아서 돈 벌고 택시 타고 버스 타고 집에 가서, 응? 돈, 팔아서 택시 타고 버스 타고 집에 가서 돈 나누고 우리 행복하고. 그래, 팔아서 돈 받고 택시 타서 집에 가는 건 좋긴 한데 안 그럴까? 뭐가 뭐라 하잖아. 조금이라도 늦으면 형제들 뭐라는 건 무섭지. 일단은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한번 물어보자. 완전 새로 산 물건인데 한 번만 봐주세요. 안 보면 후회합니다. 이거를 3만원에 팔아드릴게요. 그러니까 3만원이든 5만원이든 갖고 와주세요. 저희가 좀 급한 상황입니다. 뭐가 그리 급하냐면요, 버스나 택시 타고 갈 요금이 없어서입니다. 뭐든 돈 벌고 살아야죠. 돈을 벌고 사는 인생이니까 돈, 너무 돈 요구했나? 아, 그렇지. 너무 돈만 얘기했지. 취소, 취소. 됐어. 이 정도면 됐지? 저희가 지금 요금이 없어서 그런데 3만원에 팔겠습니다. 돈을 갖고 오면 얼마든지 네, 보상해드릴게요. 오케이. 보상은 이거잖아. 뭘 보상한다고? 야. 정순수 형. 형이 어떻게 다카오산에서 내려오는 때 니들 목소리가 다 들리더라. 뭐 둘이 택시? 내가 택시가 되어줄게. 빨리 가자. 업혀. 좋은 사람이다. 돌덩이 들고 올게. 자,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야. 아이 몰라. 길게 얘기할 시간 없어. 잠깐만. 잠깐만. 퓨. 무거워. 얘들아, 내가 많이 늦었지? 많이 늦어?
많이 늦어?
많이 늦어? 초록이 형 기다리다 지쳐서 잠들러 먼저 들어갔는데 지금 이 시간에 이 얘기가 나와? 빨강이 형은? 빨강이 형? 빨강이 형. 응? 예, 에이. 아우. 어우, 야, 업혀라. 야.
이거 예, 답장이 하필 와도 그 모양이냐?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가 잘 시간이라서 물건은 못 팔겠습니다. 다음에 이용해주세요. 다음 달까지 어떻게 기다리냐고! 아, 더럽게 무겁네. 깽. 네. 저는 이 초로마츠 똑 닮은 잘생긴 돌멩이 하나 들라다가 저는 이 돌멩이 하나를 끌고 집에 들어갈라다가 제가 관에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죽은 거 아님. 이러다 힘들어 죽겠다. 살려줘! 얘들아 미안해. 다신 늦게 안 다닐게. 우리는 걱정시키는 형제는 다 필요 없어. 아, 얘들아 한 번만.
저리 가.
아, 얘들아. 아, 그거 말 참 많고 귀찮게 하네. 한 번만 알았지. 어? 들어오지 마. 아이, 난 재워줘야지. 초로마츠 형이 안 된대. 야. 제일 걱정시키는 자. 네. 이러다 관 속에 들어가든 뭐든 내가 먼저 죽도밥도 돼서 뭐 죽도밥도 안 된다 이런 소리 듣겠다. 살려줘! 결국 중고거래는 성공하였으나 오소마츠가 한 중고거래는 실패했다.